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풀무원다논 그릭 설탕 무첨가 플레인 요거트 8개. 건강하고 맛있는 플레인 요거트를 부담없는 가격에 만나보세요. 꼼꼼하게 엄선된 재료로 만들어져 온 가족 건강 간식으로 제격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요플레 프로틴 요거트 플레인 24개. 단백질 듬뿍 건강하게 즐기세요. 23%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합리적인 구매 기회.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서울우유 더 진한 순수 플레인 요거트 2개. 넉넉한 2.45L 용량으로 온 가족이 함께 즐기기 좋아요. 부드럽고 진한 풍미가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상하목장 유기농 플레인 요거트 2개. 건강하고 맛있는 유기농 요거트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풍미와 신선함이 가득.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서울우유 더 진한 순수 플레인 요거트 1.8L 1개를 7,280원에 만나보세요. 부드럽고 진한 풍미가 가득한 플레인 요거트로 건강하고 맛있는 하루를 시작하세요. 지금 바로.